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공주 한일고등학교를 졸업하고 이천이십사 년에 안성 이투스 학원에서 재수를 하고 충북대학교 의예과, 중앙대학교 약학과, 동국대학교 한의예과, 그리고 경찰대학 육군사관학교를 합격한 강지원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공주 하늘고등학교를 졸업하고 연세대학교 경제학과에 재학하다 안성 이투스 기숙학원에서 반수를 시작하여 충남대 의예과, 조선대 치의예과, 그리고 상지대 한의예과에 합격한 류연우라고 합니다.
저는 현역 시절 공부를 그렇게 열심히 하는 학생이 아니었는데요. 당연하게도 수능에서 공부한 만큼만 성적이 나왔지만 목표가 높기 때문에 재수를 결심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고등학교 때 목표가 원래 의대였는데 현역 수능을 보고 난 후 의대 성적이 안 나와서 그냥 맞춰서 연세대학교 경제학과에 진학을 했는데 다니다 보니까 공부에도 집중이 안 되고 후회하지 않고 싶어서 이번에 다시 반수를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생각하기에 수능을 공부한다는 것은요, 끊임없이 자신의 문제점을 발견하고 보완해 나가는 과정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생각하기에 저는 제 문제점을 항상 명확히 알고 있었고, 그렇기에 항상 그때마다 잘 대처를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제가 생각하기에 제 노하우는 기출 위주로 생각하는 공부를 하는 것인데요. 생각하는 공부가 뭐라고 생각하냐면 아무 의미 없이 문제만 푸는 것이 아닌 기출 한 문제 한 문제마다 원하는 것을 얻어가서 더 나은 나를 만들어가는 과정이라고 생각합니다. 그게 제 노하우입니다.
저는 재수 생활을 하면서 항상 인간관계로 힘들어했었는데요. 공부에 기세가 꺾이고 스트레스가 받을 때면은 부모님 생각을 하고 부모님께 전화를 드리며 항상 마음을 다잡았었던 것 같습니다.
제 고민은 모든 수험생들에게 해당될 것이라고 생각하는데 저는 수험생활에 불확실한 미래가 가장 걱정이었습니다. 제가 이렇게 공부를 해도 원하는 성과가 나오지 않을까 걱정이었는데 극복법은 저 자신에 대한 신뢰로 저 자신을 계속 위로하면서 극복을 했던 것 같습니다.
우선은 당연한 얘기긴 하지만 재수 생활하면서 절대로 하지 말아야 된다고 생각하는 것은 밤늦게까지 친구와 얘기하는 것입니다. 저도 항상 유혹에 이끌려 대화를 많이 했었는데요. 그럴 때마다 다음날 공부에 지장을 많이 주곤 해서 문제점을 많이 겪었습니다.
제가 생각하기에는 공부할 때 힘들 때 공부 외의 것에 의존하는 것이 가장 하면 안 되는 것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공부 외의 것에 의존하다 보면 결국 다시 힘들어지고 또 다른 것에 의존하게 되고 그런 악순환에 빠지게 됩니다. 그래서 제 생각에는 저 자신에게 집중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다음으로 공부를 하면서 꼭 해야 할 것이라고 생각하는 것은 모의고사 풀기입니다. 시험지 안에서는 마주칠 수 있는 변수들이 엄청나게 많은데요. 그럴 때마다 잘 대처하고 기준을 명확하게 세우기 위해선 모의고사 연습이 필수적이라 생각합니다.
저는 약간의 운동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수험 생활 동안 조금씩 운동을 했었는데 할 때마다 기분도 리프레시되고 새로운 활력도 얻었던 것 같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안성 이투스의 가장 큰 장점은 바로 이 인 일 실입니다. 이 인 일 실을 사용함으로써 인간관계에서부터 오는 스트레스를 크게 줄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안성 이투스 학원은 장학금 제도가 잘 마련이 되어 있는데요. 제가 경찰대학교와 육군사관학교 시험을 응시한 것도 바로 그것입니다.
제가 생각하는 안성 이투스의 최대 장점은 바로 급식인데요. 급식이 너무 맛있어서 저녁, 점심시간만 기다리게 되고 오히려 공부가 더 즐거워졌던 것 같습니다.
저는 일 년간의 힘들었던 재수 생활을 지내며 인내심을 기르고 성취감을 느끼는 경험을 많이 하였습니다. 이는 제가 앞으로 인생을 살아감에 있어서 중요한 밑거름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오 개월 가까이 수험 생활을 하며 느낀 점은 노력은 배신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이투스 플래너에 목표 대학을 적어놓는 칸이 있는데 저는 그곳에 충남대 의예과를 적어놓고 공부를 했습니다. 그것을 보며 노력을 하다가 마지막에 합격증을 받은 결과 저는 노력은 배신하지 않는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우선 재수를 결심했을 때부터 아낌없는 지원을 해주시고 저보다 저를 더 믿어주신 부모님께 너무 감사드립니다. 다음으로 항상 올바른 공부 방향으로 인도해주시고 끊임없이 동기를 부여해주신 저의 담임 선생님 송상윤 선생님께 너무 감사드립니다. 다음으로 일 년간 힘들었던 재수 생활을 함께 버텨준 안성 이투스 학원 친구들에게 너무 감사하다는 표현을 전하고 싶습니다.
저는 우선 당연히 저를 가장 믿어주시고 지지해주신 부모님께 가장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또한 열정적으로 저를 지도해주신 송상현 선생님, 그리고 힘든 시간 같이 힘을 의지하며 버텨온 안성 이투스 친구들까지도 고맙다는 말을 전해주고 싶습니다.
우선 수험 생활을 보내시며 끊임없이 고비가 찾아오실 텐데요. 그럴 때마다 무던하게 넘어가시길 바라며 눈앞에 놓인 일들만 차근차근 헤쳐나가다 보면은 어느새 좋은 결과와 과정만이 남아있을 것입니다.
정말 꿈에만 그리던 대학도 피난 노력을 통해서는 당신에게 현실로 찾아올 수도 있으니 끊임없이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고생했다, 친구야.
고생했다, 친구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성 이투스 화이팅!
안성 이투스 화이팅!
제가 자주 애용하는 으슥한 공간이 있었는데요. 항상 마음이 울적할 때면 그곳에 가서 눈물을 몇 방울 흘리고 나왔었습니다.
전 없어요.
아, 다음으로 꼭 재수를 공부를 하며 다시 할까요?
<laughs> 제가 반수할 때 운동을 조금씩 할 때마다 죄송합니다.
잘 상황을 더 하... 다시 다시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오빠도 어차피 돌아갈 대학교도 있고 죄송합니다. 명문대 장학금이라고 오는 게 있는데 저는 그거를 받고
아니, 나 잘했는데.
너 근데 표정이 되게 안 좋으셨어.
그니까 조금 웃기다 이제, 그죠? 아니, 끊임없는 끊임없이 고비가 찾아오실 다시 하는 게 좋겠죠? 예.
그, 그 있잖아. 서태웅과 강백호가 한 그거.
네, 진짜.